똑같은 거 그거 돌리셨어요? 뭐지? Backyard?
예, 예, 예.
이거 두 개만 하셨구나. 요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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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약발 좀 당한 것 같은데. 제가 뭐 하나 정보 하나 더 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뭐, 몇 개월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산 사람들이 하나 팔렸어요?
하나 팔,
<laughs> 뭐, lookalike audience를 넣으시면 아마 제 생각에는 효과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하나를 제가 하는 거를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어, 이, 이, 이거 클릭뱅크를 왜 제가 그 소개를 드렸냐면은, 이거는 사실 비즈니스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 그 소개시켜 드리는 거였거든요. 광고만 만들고 랜딩 페이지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거였는데, 이메일을 lead gen 그, 그 funnel을 제작을 하실 줄 아시니까 사실은 이메일을 빼서 그 디아이와이 관련된 다른 제품들을 이메일로 파는 게 사실은 제일 더 편하죠.
예,
근데 이메일 습득하는 거를 거기다 안 넣었죠. 근데 이메일 찾는 거는 제가 어디서 한번 설명을 쓰냐면은 최성은한테 한번 제가 얘기했었어요. 최성은 형제한테. 아까처럼 뭐 예를 들어서 클릭, 클릭 funnel 있으면은 거기 바, 가기 바로 직전에 랜딩 페이지에다가 저희가 그 뭐지? 이메일 opt-in 주소를 넣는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사용하는 거는 툴 중에서 저는 이걸 써요. Aweber. 저는 쓰는 이유는 사실은 별거 없고 쓴 지가 오래돼서 그냥 쓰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Aweber는 가격이 십구 불인데 저는 그냥 이게 편해서 가요. 그래서 안에, 안에 들어가서 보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제가 포스트를 하나를 만들었다고 쳐요. 어떤 걸로 들어갈까? 이걸로 들어가요. 자, 이걸로 들어갔다고 쳐요. 웹사이트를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거를 뭐로 만들까? 어, 테스트 랜딩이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뭐 그냥 아무것도 없는 페이지를 그냥 만들었다고 쳐볼게요. 그래서 이거 여기까지 그냥 그, 아, 그러니까 그 뭐지? 워드프레스마다 다르긴 한데 요거를 그냥 요렇게 만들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사이드바 없이 하고서 publish 하고 어디 갔어? view page를 이걸로 가야겠다. 이걸 view page에서 가면은 여기 가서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고 요거 글씨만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 보시면은 동포 university 닷 컴 하고서 테스트 랜딩 해가지고 이게 랜딩 페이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다가 이제 무슨 그, 그 presale 페이지를 만들든지 뭐 그 컨텐츠를 만들든지 뭐 그런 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통 많이 쓰는 게, 어, 어떻게 썼냐?
예.
affiliate. 그래서 예를 들어서 easy battery를 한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에이치티엠엘로 그냥 이걸 이렇게 넣었었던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우리 거 좋습니다.
예.
사세요. 클릭, 클릭하세요. 그럼 요거 클릭하면 다른 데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메일 주소를 받으면은 여기 왔었던 사람들한테 다시 평생 동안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잖아요. 귀찮게 스팸을 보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여기만 너- 왔다가 넘어가는 건데 여기 하는 이유는 그냥 구매를 조금 더 설명, 설득하기 위해서 한 건데 이메일까지 받아놓, 이메일 받고 다른 데로 넘어가면 좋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랑 똑같아요. 동포대학에서 가서 보시면요. 동포대학도 네, 빼놨나 안 빼놨나. 이거를 만약에 등록을 하시면 이게 나오잖아요. 이게 이걸로 이제 이메일을 제가 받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메일을 뭐 보내지는 않는데 뭐 받아는 놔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받냐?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 이, 설, 이해는 가셨죠?
예.
예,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거 그냥 카피해서 가봐야겠다. 여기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글이 여기 잔뜩 있다고 쳐요. 그럼 이거 글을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비슷하게 썼다고 치, 쳐볼게요. 그림도 대충 넣고 여기다 뭐 그림 넣고 하는 거는 똑같죠. 그거는 아시니까 그거는 깊이 제가 설명 안 하고요. 이렇게 해서 어, 페이지를 만들면 이제 뭐 바로 바로 뜨겠죠. 어디 갔어? 왜 이렇게 나오죠, 그죠? 뭐 꾸미는 거는 나중에 하는 거니까. 근데 어디든 들어가면 다 똑같은데 여기 들어갔다고 쳐요. 그래서 폼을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폼을 뭐로 만드냐? 자, create form 이걸 누르면은 클릭을 하나를 딱 하면은 어, 폼을 만들 수가 있어요. Aweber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 나는 폼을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뭐 header도 지우고 뭐, 뭐 이것도 지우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지우고 나는 또 크게 하고 뭐 난 이름을 받아야겠다, 아니면 이름도 한국말로 해야겠다. 그럼 뭐 이 이름 이렇게 하겠죠. 그죠? 세이브를 하고 이메일을 이렇게 놓고 나는 header는 뭐 넣었다고 쳐요. 그 다음에 어, 옆으로 가고서 이제 폼 이름을 여기서 여기서 넣는 거예요.
네.
이건 테스트 폼입니다. 양식입니다. 그리고 thank you page가 뭐냐? 이거를 만약에 이 양식을 딱 그 누군가 아까 그 보여, 말씀드렸던 거를 딱 넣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디로 갈 거냐? 이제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나는 클릭뱅크로 보내겠다. 그럼 그냥 클릭뱅크 웹사이트로 했다고 쳐볼게요.
예.
그리고 여기에 가서 어, 커스텀 페이지 해가지고 클릭뱅크로 딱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새 창에서 열던지 아니면 새 창에서 안 열던지 이 두 개를 해놓고 밑에는 already subscribed, 그러니까 이미 그 양식을 넣었었던 사람이면은 어떻게 할 거냐. 근데 뭐 넣었었던 사람은 이, 이 얘기를 다르게 하면은 다르겠죠. 뭐 예를 들어서 어, 또 오셨네요. 뭐 이렇게 그런 페이지로 만약에 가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세이브 하고서 그 다음 페이지로 그죠?
예.
가면은 여기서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이거를 이걸로 해야겠다. I install my form. 그럼 여기서 JavaScript 아니면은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있는데 어, 뭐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JavaScript로 제가 이거를 그냥 여기 있는 코딩을 여기를 카피를 했다고 칠게요. 카피했어요. 컨트롤 C. 여기 온 다음에 뒤로 가서 자, 여기 있다고 칠게요. 근데 어, 그냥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아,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 이거랑 똑같이 해볼게요. 자, 그냥 보통 그 WordPress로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요거를 텍스트 버전으로 바꾸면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넣을 수가 있죠. 이게 얘랑 코드 똑같은 거예요. 얘도 그 어, 아실 수 있겠지만 뭐 Dreamweaver 이런 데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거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넣었다고 쳐볼게요. save 했어요. 그럼 이렇게 딱 뜨죠, 여기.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고 어, view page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뭐 대충 하긴 했지만 여기 떴죠.
네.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어디지? 어, 광고를 하나를 보냈어요. 사람이 클릭할 수 있을 만한 거를. 그걸 하고서 이지 배터리처럼 여기 딱 들어왔어요. 근데 이거를 하기 전 show, 어, show me the video라고 하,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똑같이 하는 거 가는 거죠. 아, 이것도 이렇게 해야겠다. 자, 여기 창에서 show me the video를 아예 거기다 넣어보죠. 어, 디자인. 디자인 쪽에 가서 submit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뭐였지? show me the video 이게 딱 하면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나 색깔도 좀 근사하게 해야겠다. 그러면은 아까 걔처럼 빨간색 하던가. 됐죠? 그리고 이거를 save하고 save 하면은 여기서 이거 control R 누르면은 그 뭐라 하지? 그 refresh 되거든요. 이게 됐죠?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어, subscriber 이거 누르면 되나? 자, 이게 있다고 칠게요. 이거는 또 어디로 들어갔지? 일로 가서 봐야겠다. 이거는 테스트 양식인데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름 칠 거예요. 뭐 여기서 Brian Young 하고서 나는 Brian Young 아니면 한국말 일단 영, 형 그리고 뭐 Brian Gmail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클릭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지금 여기에 있어요. landing page 본 거예요. 어쩌고저쩌고 사람들이 읽고서 나 비디오 봐야겠다 클릭을 딱 했어요. 그러면은 클릭뱅크 닷컴으로 넘어갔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는 재확인을 하면은 자, submission이 하나가 들어왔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 조금 발전된 방향이 된 거죠. 아까 여기서는 이메일을 안 받았었는데 그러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만 이 tool을 통해서 이메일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네, 에이치티엠엘만 할, 할 줄 알면 돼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하기가 어려우니까 좀 쉽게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무슨 그 지금 하시는 리젠 사이트 아니면은 ClickFunnels 이런 게 나온 게 된 거죠. 근데 사실은 어, 코딩 하시니까 아실 수도 있겠지만 뭐 코딩 몇 개만 할 수 있으면은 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쉬운 게 있나요?
네.
<laughs> 어렵죠. 아, 근데 예, 외향적이고 오히려 마케팅 좋아하시면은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영상으로 똑같이 해보세요.
이게 거든요.
아니, 당연하죠. 클릭뱅크가요, 오래된 사이트인데 이게 누가 돈 버는지를 이해를 하시면은 이 시장에 오래 계시면은 아세요. <laughs> 이게 누가 돈 버는 거냐면요. 아유, 저도 알죠. 저, 저는, 저도 하나 설명드리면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회사에서 일을 하다 왔잖아요.
네.
그놈의 유니콘, 그러니까 애플리케이션 하나를 만들어서 대박이 나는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네.
사람들이 실리콘밸리에서 앱 개발하는 것도 사실 다 보면 그런 거죠. 나도 개발자로서 이거 개발 하나 하고 나면은 큰 데다가 팔리고 그러면은 막 몇 밀리언, 몇 billion씩 들어오니까 그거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건데, 저는 사람들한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사실 사업이잖아요. 이게, 이게 가장 사실은 중요한 게 이게, 이게 뭐라 하지? 마음가짐이에요. 다만 중요한 게 인터넷 쪽에서 이걸 하시겠다 하면은 다른 쪽에서 뭐가 터져요. 제가 이거는 몇 개를 해보시면은 알 수가 있어요, 다. 남들이 뭐 하는지. 그래서 그거 따다가 한두 개 더 붙여서 계속 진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면은 무슨 어떤 길로 가실 수밖에 없냐면은 처음부터 내 제품을 갖고 시작을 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 어차피 남의 거 파나 내 거 파나 이게 들어가는 게 똑같다니까요.
네.
그러면은 브랜딩을 하려면 내 거 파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전자책을 쓰시던 코스를 제작을 하시던 동포대학처럼 제가 한 거 그대로 하세요. 그게 제일 나아요. 동포대학은 동포대학 이 웹사이트 이 플랫폼 있잖아요. 이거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동포대학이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플랫폼 있잖아요.
네.
이거 제가 보여드린 이유가 안에 가서 보시면 제가 언제 시작했고 처음에 웹사이트 어떻게 만들었고 어디다가 광고 올렸고 무슨 광고를 돌려서 트래픽을 끌었고 유튜브 채널은 이렇게 성장시켜서 됐다. 그래서 처음에 돈 들어온 거 일 년 동안 한 거를 제가 다 보여드렸어요. 그거가 사실은 더 나아요. 왜냐하면은 내 정보 파는 거니까. 제 것도 다 갖다 쓰세요. 저는, 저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저한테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몰래 슬금슬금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뭐,
저도 사실은 어, 동포대학 이거는 그냥 재미삼아서 하는 거니까 뭐 아직 얘기 안 하는 게 사실은 더 많아요.
아, 정말 너무 고마워요.
<laughs> 고맙긴요. 돈 벌고
정말 왜냐면은 정말 두려, 두려움 그 얘기 하셨잖아요. 두려움.
비즈니스 마인드를 바꾼 그 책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진짜 이거처럼 얘기, 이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여러 개 어차피 해봐야 소용없고 필요한 거 몇 개만 추린 다음에 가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거예요. 저도 사실은 그 경험을 갖고, 그리고 절대 포기하시지만 안, 안 된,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어, 저희 다 똑같아요. 사업하는 사람 다 똑같아요. 어차피 시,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앞에서는 뭐 저도 이렇게 웃고 그냥 할 수 있겠지만, 저도 사업하면은 사실은 울 일이 더 많아요. 왜냐면 힘드니까. 근데 그래도 하나 확실한 거는 사업을 직장인으로 갔었을 때랑 사업으로 성공해서 갔었을 때의 그 뭐라지, 리워드가 다르다는 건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으니까 그거 가는 거고, 어, 하나 제가 이거는 오면서 멘토한테 배운 건데, 제가 처음에 사실 사업을 시작을 했었을 때는 지금 우리 다 경험하는 것처럼 돈 때문에 그냥 다 시작한 거예요. 그냥 다른 건 몰라도 하루에 뭐 백 불만 벌어보자. 이, 이거 그냥 이것만 가지고 사실 돈 때문에 시작을 했었는데, 나중에 가서는 보니까 뭐가 생각이 바뀌니까 그게 그 돈이 더 잘 벌리냐면, 아, 이게 내가 누군가를, 이게 내가 가, 아, 갖고 있는 뭔가 지식으로 누군가를 이렇게 도와주는구나. 약간 누구 도와주는구나. 이 도와준다라는 생각이 딱 바뀌고 나니까 돈이 더 들어오더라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어, 누구나 이게 사업하면 제일 힘든 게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외로워요, 외로워. 사업하는 사람들은 우리 얘기 알아요. 저는 알아요. 저는 어떤 마음일 줄 알아요. 왜냐면 저도 그 단계에 넘어가 봤고, 그리고 또 더, 더 힘든 거는 막 상위도 찍어보고 바닥도 찍어보고 올라가기도 해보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어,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보는 이 유니콘이 나름 있는데 그거 보고 가는 거는 제 생각에 맞는 것 같아요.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은 갖는데 힘든 것도 확실하지만, 그래서 저는 이런 사업하시는 분들을 권면을 하면서 꼭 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우리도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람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 게, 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우리 같이, 같이 손 붙잡고 일어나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좀 같이 성공할 수 있는지 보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꼭, 꼭 포기하지 마세요. <laughs> 뭐 대학인가 이게 그냥 이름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아무튼 뭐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진짜 뭐 시간이 좀 부족하더라도 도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귀찮게 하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중에 정말 제가 오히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되고요.